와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어 킬을 할 거예요. 어? 잠깐만, 지금 뉴비인 거, 뉴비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뉴비다. 다섯 명 나왔다. 여기서 내가 사 킬 하면 간다 클! 간다 클리너. 딱 대라. 오, 엔더펄 있다 얘. 나이스 그거. 딱대. Very very good good. 아이고. 근데 내가 이렇게 사 킬을 해버리는 게 진짜 이러네. 어, 뉴비다. 뉴비 뉴비 판용. 야, 클리너 클리너 각인데.
어림도 없다. 암!
아니, 내 킬도 아니. 아, 내 킬이네. 어, 씨, 누가 누가 쫓아온다. 누가 쫓아올 것 같아. 아니구나. 기분 탓. 깜짝이야. 아, 개 깜짝 놀랐네.
넌 못, 넌 못 지나간다.
아씨, 아니 저건 또 뭐야? 러쉬를 갈까? 러쉬 가면 내가 질 거라 같거든. 조심해. 야, 이거 안 맞냐? 오케이. 어허, 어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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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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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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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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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, 또 왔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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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대. 뭐야, 너, 너 뭐야? 딱대, 너, 너, 너 그러는 거 아니야. 사회학습 거 아니야. 키, 그래, 가죽값. 아니, 이런 게.